바로 보시면 확인, 바로 딱 하면 되죠. 안녕하세요, Master Kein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나이프 fighting에서 후면 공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나이프를 들었거나 아니면 다른 무기를 들었을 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내가 일 대일은 물론 일 대 다수의 적과 교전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일 대 다수의 적과 전투를 했을 때 적들이, 모든 적들이 정면에만 있지 않죠. 좌우측 측면, 후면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빠르게 방향 전환을 해서 상대방의 공격을 막고 나의 공격을 정확하게 집어넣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방법을 후면부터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내가 거리가 뒤에 있는 적과 거리가 가까울 때입니다. 이때는 그대로 그대로 바로 상대방을 허리만 살짝 틀어서 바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로 이것만 공격하지 않죠? 내 방향까지 틀어줘서 그 상대방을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틀 때 이 발을 보시면은 발을 이렇게 꼬아줍니다. 정면에 있는 적과 교전하면서 그대로 내 발을 꼬아줍니다. 꼬아준 상태에서 상대방을 공격하겠죠. 네. 이 상태는 약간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거기에서 내가 뒷발을 빼줍니다. 빼줘서 이제 교전할 자세를 잡죠. 다시 한번 상대방이 앞에서 교전을 하다가 내가 그대로 뒤로 빼주면서 자세를 잡는 겁니다. 그대로 있다가 돌아서 빵! 그대로 나와서 바로 그 다음 공격을 해도 되겠죠. 그리고 내가 이번에는 상대방 공격이 이 상태에서 바로 찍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공격이 이쪽에서 내가 칼 들고 있는 오른쪽에서 들어온다고 하면은 내가 틀었죠? 상대방 공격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대로 상대방 공격을 막으면서 내 꼬았던 발을 풀어줍니다. 내가 교전 중에 이쪽에서 칼이 나올라온다. 딱 봤는데 이쪽에서 칼이 나올라온다. 그러면 몸을 튼 상태에서 내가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 앞발을 뒤로 빼줘서 그 다음에 공격을 하면 되죠. 빠르게 보시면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봐서 막고 그대로 빵 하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로 상대방 공격이 좌측에서 들어온다. 그러면 내가 몸을 틀어주겠죠? 상대방 공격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바로 막아주면서 뒤에 발을 빼줍니다. 꼬았던 발을 꼬았죠? 꼬았던 발을 내가 틀어주면서 막아주는 거죠.
빠르게 보시면은 그대로 막고 그 다음에 나의 공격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다음은 뒤에 있는 적과 나의 거리가 있을 때, 거리가 있을 때는 정면에 있는 적과 교전을 하죠. 그 상태에서 적을, 뒤에 있는 적을 확인. 내 앞발을 돌려서 내 준비 동작처럼 자세를 잡아주면 되는데, 그때 같이 돌아가는 힘으로 상대방을 찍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서 빵 찍으면 되죠. 그리고 라스트 공격까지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상대방 공격이 우측에서 들어올 때, 우측에서 들어올 때는 어떻게 되죠? 똑같이 앞발을 뒤로 빼면서 상대방 공격을 막아주죠. 네. 상대방 공격을 막아주고 그 다음에 나의 공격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정면의 적과 교전 중에 뒤에 확인 후 바로 막고 나의 공격을 넣어주면 됩니다. 다음은 내가 상대방과 가까웠을 때 오른쪽이, 오른쪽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왼쪽으로 봤을 때입니다. 왼쪽으로 적을 봤을 때 돌아서 앞발을 뒷발, 뒷발이 돌면 뒷발이 앞발이 되죠. 이 앞, 뒷발을 당겨오는 겁니다. 이렇게 가까우니까 이 거리를 만들려고 가, 가져오는 거죠. 그 상태에서 내가 상대방, 상대방이 오는 공격을 막는 겁니다. 막고 나서 이 앞발을 뒤로 뺄 수도 있고, 그 상태에서 내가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한 뒤에 뒷발을 뒤로 뺄 수도 있습니다. 다시 보시면은 내가 교전 중에 상대방이 나에게 가까이 왔는데 내가 그걸 늦게 확인했어. 그 상태에서 바로 상대방 공격을 막아준 뒤에 앞발을 뒤로 빼든지, 내가 상대방 공격을 막아준 후에 뒷발을 뒤로 빼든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상대방과 거리가 좁은 상태에서 상대방 공격이 나의 우측으로 들어올 때, 교전, 정면에 있는 적과 교전 중에 그대로 내가 돌아와서 상대방을 보죠. 그러면서 나의 우측으로 돈다. 그러면 내가 막았죠. 막고 나서 뒷발을 빼줍니다. 왜? 내가 막은 이 상태는 불안정한 상태죠. 빨리 스텝을 빼주면서 나의 중심을 잡는 거죠. 보시면은 그대로 가서 하나 막고 그대로 다음 공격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내가 상대방과 거리가 좁은 상태에서 상대방의 공격이 좌측으로 돌 때 그대로 내가 상대방의 공격을 막죠. 막고 이 앞발을 빼주면서 밖으로 내 중심을 잡아줍니다. 다시 정면에 있는 적과 공격 중에 상대방, 상대방이 좌측에서, 후면 좌측에서 들어온다. 그래서 내 그대로 막고 바로 나의 공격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내가 적과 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좌측으로, 좌측으로 적을 볼 때 그 상태에서 바로 뒷발을 돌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이프 공격을 하면 되죠. 정면의 적과 교전 중에 좌측으로 돌면서 바로 나의 나이프 공격을 해주면 됩니다. 바로 보시면 확인, 바로 탕 하면 되죠. 다음은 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내가 좌측으로 돌아볼 때 상대방이 나의 우측을 공격합니다. 그때는 내가 발을 돌려서 상대방 공격을 커팅하고 그대로 나의 공격을 넣으면 됩니다. 뒷발을 돌려서 그대로 커팅. 이렇게 해도 됩니다. 내가 딱 봤는데 늦었어. 깊숙이 들어와. 그러면 내 앞발을, 내 앞에 있는 이 앞발을 돌려서 막고 그대로 나의 공격을 하면 되죠. 보시면은 교전 중에 내가 봤는데 저기 와. 그러면 땅, 땅, 땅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거리가 있는 상태에서 좌측으로 돌아올 때 상대가 좌측에서 바로 좌측의 공격이 날라와. 이때는 바로 내가 그대로 뒷발로 돌아서 상대방의 커팅, 오는 팔을 커팅한 다음에 바로 나의 공격을 넣으면 되죠. 보시면은 그대로 상대방 공격과 공격 커팅, 그리고 바로 넣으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나이프 파이팅에서 후면 공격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이 정면에 있는 적과 교전 중에 내가 후면에 적을 확인하기 위해서 항상 우측으로만 보지 않죠. 내가 좌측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우측으로 확인했을 때 상대방이 나의 우측이나 나의 좌측을 공격할 수도 있고, 또한 이와 반대로 내가 좌측을 바라봤을 때 상대방이 나의 좌측이나 우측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상황에 따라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보법을 이용해서 상대방을 방어를 했습니다. 방어를 하거나 공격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상황에 적용되는 보법이 따로 있고 공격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이 지속적으로 숙달하다 보면 내가 어느 방향에서든 어떤 공격이 오든 여러분이 그 후면에서 오는 공격과 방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더 좋은 수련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